안녕하세요, 슈밍입니다. 제가 보석함을 하나 구입했어요. 어릴 적부터 공주님 보석함처럼 촥 열리는 보석함을 갖는 게 꿈이었거든요. 원래는 물려받은 작고 낡은 보석함을 사용하고 있었어요. 인터넷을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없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외 배송을 받았어요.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서 깜짝 놀랐어요. VLANDO 맞게 읽는지 모르겠네요. 이 회사 제품이고 가격은 65,000원 정도 줬어요. 미국과 중국 쪽에서 받아볼 수 있는데 중국 쪽이 조금 더 저렴해서 중국 쪽에서 주문했어요. 흰 천가방 안에 들어있어서 고급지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 박음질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여는 곳도 상호와 마크가 새겨져 있네요. 모서리 부분의 마감도 완벽합니다. 전체 면적 중에 바닥을 제외하고 모두 핑크색이에요. 색상은 다른 색도 많아요. 그럼 열어볼까요? 생각보다 크죠? 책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정도 되네요. 안에도 완충제가 들어있어요. 닦는 천과 방습제도 들어있네요. 일단 뺄게요. 오, 이 카드는 뭐지? 아, 편지를 쓸 수 있는 카드네요. 여기다가 편지를 써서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작은 건 서비스 카드래요. 중국어라 전혀 못 읽겠어요. 거울도 깨끗하게 잘 보이죠? 거울 밑에는 목걸이를 수납할 수 있는 깊은 공간이 있어요. 경첩이 달려 있어서 뚜껑이 열리며 함께 올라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제 손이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깊네요.
이런 경우 뒤가 보기 싫게 접히는데 딱 붙어서 떨어질 염려도 없네요. 가운데는 귀걸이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 불편하게 생겼어요. 원래 본드로 마감되어 있는데 잡아 빼면 빠져요. 양 옆구리는 이렇게 날개처럼 열려요. 너무 예쁘죠? 밑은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닫으면 걸리지 않게 팔찌를 수납할 수 있어요. 서랍은 3단으로 되어 있고 맨 밑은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다 빠지기도 해요. 두 번째 가운데 칸은 네 칸막이로 되어 있어요. 첫 번째 칸은 원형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고급진 목걸이 같은 걸 넣는 것 같은데 전 크리스탈 달린 고급진 목걸이가 없어서 그냥 막 써요. 이건 뭘까요? 짠! 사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당기면 요렇게 내려오고 반지나 귀걸이를 콕콕 넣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고정되어 있어서 빠지지 않고 잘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해요. VLANDO 보석함 소개는 여기까지고 제 보물들을 넣어볼게요. 짠! 이렇게 수납을 다 했습니다. 목걸이는 이렇게 빼서 쓰면 되고요. 긴 귀걸이는 깔아줬어요. 작은 귀걸이는 스펀지를 사용해 넣어주고 시계도 이렇게 넣어줬어요. 서랍엔 팔찌 그리고 반지도 넣어줬어요.
양옆에는 팔찌와 긴 고리형 귀걸이도 넣었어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볼 때마다 두근두근하는 보석함이에요. 그러면 VLANDO 보석함 리뷰를 여기서 마칠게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